제가 이 모델을 추천을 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DJI 에어 2S라는 드론의 언박싱을 보여드린 적이 있죠. 오늘은 제가 이 모델을 한번 날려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는 드론 4종 자격증이 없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교육을 이수하고 자격증도 땄습니다. 그럼 직접 한번 날려보면서 직접 사용해본 DJI 에어 2S 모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비행 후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JI 에어 2S 모델의 후기는 제가 이 모델을 추천을 하는 이유들을 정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일단 600g이 안 되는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휴대를 하면서 가지고 다니면서 비행을 할 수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접이식 드론이기 때문에 숄더 백 등에도 부담 없이 넣고 휴대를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지금 DJI 2S 모델이 지금 hovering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좀 있는 날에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렇게 hovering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hovering이 잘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hovering을 하면서 드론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5.4K까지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4K 60fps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람이 불 때도 이렇게 약간 흔들리지만 잘 이렇게 버텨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DJI 에어 2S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1인치 CMOS 센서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죠. 실제 어떤 영상이 촬영이 될지 저도 매우 궁금했는데요. 5.4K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처럼 4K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은 일부를 잘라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4K 같은 경우에는 60fps까지 촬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확실히 퀄리티가 좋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4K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잘 맞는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비트 D-Log M 컬러 프로필을 지원하기 때문에 최대 10억 개의 색상으로 촬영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러한 설정은 앱에서 쉽게 변경을 해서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 들었던 기능 중에 하나는 이번에 추가가 된 마스터 샷이라는 기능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바로 마스터 샷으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이 모드는 피사체를 선택을 하면 드론이 알아서 다양하게 촬영을 해서 하나의 시네마틱한 단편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저가 직접 조종을 하지 않고 딱 피사체만 설정을 해놓으면 드론이 알아서 다양한 모드로 멋지게 촬영을 해주기 때문에 괜찮은 동영상을 한 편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마스터샷 기능을 사용해 보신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사체 중심으로 촬영하게 하는 다양한 모드들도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 DJI 에어 2S 모델은 센서가 많아졌죠. 상향, 하향, 전방, 후방 이렇게 4개의 방향을 모두 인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드론을 조작할 때도 장애물이 있는 경우 확실히 좀 더 잘 감지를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장애물이 발생을 했을 때는 어떤 동작을 할지도 본인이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마트폰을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 모델을 연결해 놨는데 잘 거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return to home 기능이나 시네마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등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렵지 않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앱에서 다양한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파일 형식이나 아니면 해상도 등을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종기로 컨트롤 할 때는 최대 12km까지 동영상 전송이 가능하고요. 1080p 해상도로 영상이 전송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퀄리티 좋게 영상을 확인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송 지연율도 40ms 이하이기 때문에 현재 드론이 어떤 모습을 촬영을 하고 있는지를 바로바로 보면서 촬영 컨트롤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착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착륙이 되고 있죠. 네, 어렵지 않게 이렇게 착륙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드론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게 제가 다양하게 촬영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이번 DJI 에어 2S 모델은 1인치 CMOS 센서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퀄리티 좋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걸 지금 이렇게 PC 앞에 와서 영상을 보면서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DJI 에어 2S 모델을 날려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어떤 드론을 구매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DJI 에어 2S 모델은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퀄리티 좋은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람이 있는 날에도 안정적으로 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퀄리티 좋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드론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드론을 좀 제대로 촬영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DJI 에어 2S 모델을 만나보시는 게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원래 미니 모델을 사용을 했는데 미니 모델은 약간 입문용 제품이라고 하면 조금 제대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2S 모델을 만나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